안녕하세요. 세종시 라이딩 코스를 안내하는 죽림라이더 형광뚝배기입니다. 칠월 이십사일 일요일, 어, 어제 오늘은 뭐 개인적인 용무 때문에 자리를 좀 비웠다가 집에 복귀하자마자 즈위프트 실행해 봤는데, 아, <laughs> 오늘은 타는 날이 아니었어. 아, 이런 날은 그냥 쉬었어야 되는데, 어, 여러가지 타지 말라는 징조가 있었습니다. 집을 떠나기 전에, 어, 청소용 수건 그리고 cleat shoes 싹 다 빨아가지고 베란다 화분거리에다가 잘 예쁘게 널어놨는데 <laughs> 주말 사이에, 어, 비가 좀 내렸는지 홀랑 젖었더라고요. 아, 새로 빨고 다시 널어놓고, 아, 쓰레빠 신고 지금 타고 있습니다. 어, 쓰리알 레이스방이고요. 카테고리 인원들이 적다 보니까 전체 인원들이 동시에 지금 출발하고 있는 모습입니다. 달리는 맵 피겨 에잇 월미도에서 지금 출발하고 있죠. 네. 아, 일단 슈즈가 슬리퍼다 보니까, 아, 슬리퍼다 보니까, 예, 일단 여러가지 좀 불편하네요. 뭐 잡아당기고 끌어당기고 이 뭐 페달링이 문제가 아니라 cleat shoes와의 어떤 미세한 높이차, 그리고 발 각도, 고정, 요러한 부분들 때문에 굉장히 좀 다리가 좀 불편했다라는 거, 안 아팠던 <laughs> 관절이 어, 아픔이 느껴졌다라는 거 해서 뭐 세게 달릴 수가 없었습니다. 아, 뭐 좀 순위가 중요한 게 아니라 어, 관절이 아파가지고, 와, 이거 굉장히 좀 미세한 차이가, 미세한 차이가 아니죠. 사실 슈즈 자체가 뭐 완전히 차이가 나는 상황이었고, 아, 피팅을 무시를 할 수가 없습니다. 해서 이렇게 성의 없이 탈 바에는, 어, 그냥 중간에 멈추는 게 낫겠다라는 생각을 이미 시작부터 <laughs> 했었는데 왜 달린 거야 도대체. 아, 더군다나 비염이 터져가지고, 아, 막 콧물이 흘러내리고 막 눈 간지럽고 뭔가 하여튼 집중을 할 수 없는 그런 몸 상태였다라는 거. 이렇게 성의 없이 하는 거를 굉장히 좀 조-, 좋아하지 않습니다. 운동에 있어서만큼은, 예, 성의 없이 하는 거, 성의 없이 임하는 자세, 아, 그런 거 굉장히 좋아하지 않습니다. 대충대충 하는 것 같지만 사실 뭔가 운동을 할 때에는 사실 상당히 좀 준비를 하고 행하는 편이어가지고, 어, 지금보다 훨씬 더 젊은 시절, 지금도 이제 같이 타는 자전, 자전거를 같이 타는 친구들과 저희가 농구에 완전 미쳤을 때, 그리고 나름 또 저희 지역에서, 어, 농구로 꽤나 방구 좀 꼈습니다. 상당히 잘했습니다, 농구. 아, 저 같은 경우는 뭐 괜찮았어요. 진짜 괜찮았어요. 이거 뭐 자신 있게 얘기할 수가 있어. 다른 거는 뭐 겸손 떨고, 아, 아니에요, 어, 손사래 치고 할 수 있는데 농구 하나만큼은 제가, 어, 꽤 괜찮았다라는 거. 엄청난 공격력을 발휘했던, 아, 그런 시절이 있었는데, 아, 지금은 몸도 무겁고 농구공 잡아본 지가 뭐 한 칠, 팔 년, 아, 칠, 팔 년 뭐야. 엄청 오래됐네. 농구 해본 지가. 삼십 대 초반 때까지는 그래도 좀 고대 홍대 가서 야간에 지금 딱 시기에 아, 고대 가서도 젊은 애들하고 농구하면 그렇게 재밌었는데, 아, 근데 지금은 뭐 다들 관절 한두 군데가 다 박살이 나 있고, 저, <laughs> 저 같은 경우도 허리를 몇 번을 박살을 냈었어가지고, 아, 지금은 레이업 하다가 어느, 어느 날 <laughs> 신카이가 아들과 함께 농구하다가 레이업 슛 하다가 모가지 뼈가 부러지는 줄 알았다고. <laughs> 아니나 다를까 저도 아마 그렇게 될 것 같은데, 아, 그런 시절이 있었는데, 여하튼 운동에 있어서 좀 성의 없이 하는 것은 제가 좀, 어, 참을 수가, 용납할 수가 없다라는 거. 어, 그 시절 정말 쓰레빠 신고 혹은 컨버스 스니커즈 신고 와서 농구 한 게임 하죠 하는 애들은, 어, 슬램덩크 보신 분들 혹시 아시는지 모르겠지만 풍전에 나문이라고 있습니다. 에이스 킬러. 예, 개처럼 개박살을 내줬습니다. 저는 굉장히 좀 거칠게 했던 스타일의 농구를 거칠게 했던, 어, 그런 스타일 플레이어 스타일이었었는데, 어쨌든 간에 오늘 지금 로라는 더 이상 탔다가는 제 스스로가 용납을 할 수가 없을 것 같아서, 예, 월미도 스타트 지점에서 그만 피니쉬를 하기로 합니다. 이런 날은 그냥 쉬는 게 사실 답입니다. 어, 내일부터도 열심히 타면 되니까. 자, 이틀 만에 로라질 해봤는데, 페달질 해봤는데, 아, 쉽지 않네요. 자, 오늘 영상 여기까지고요. 봐주셔서 감사하고 항상 안전라이딩 하시기를 바라겠습니다. 안녕히 계세요.